안녕하세요, 소울트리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일단 비트코인 시황을 먼저 보면, 일단 카톡방에서 먼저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이제 한 번 더 짚어드리면, 이런 하락 채널이 있고 이런 하락 채널의 미들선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있다. 이렇게 한 번, 두 번, 그리고 세 번. 그래서 아까 낮에 올려드린 내용이 이제 이런 저항의 역할을 하고 있는 이 미들선을 위로 뚫을 확률이 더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런 미들선을 뚫고 올라와서 4시간 봉이 마감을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런 빨간 박스를 뚫어 주어야 한다. 그래야 제가 기다리고 있는 이런 C파동의 임펄스가 형성이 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이런 박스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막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지지의 역할을 해주다가 또 뚫리고 나서는 저항의 역할을 하고 있는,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한 이제 박스 구역이다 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어쨌든 이 C파동이 나오기 위해서는 얘를 무조건 뚫어 주어야 한다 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준은 4시간 봉으로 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라고 하면 이제 4시간 캔들 마감이 계속해서 이런 박스 안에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15분 마감을 볼 게 아니라 무조건 4시간 캔들 마감을 보면서 4시간 캔들이 최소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주던가 혹은 이런 식으로 작게라도 이 위에서 마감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이런 상승을 이어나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제 방에도 말씀드렸었지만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상승 파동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이제 보고 있는 입장이고요. 그래서 이 라인이 뚫렸을 경우에, 이 라인을 뚫고 올라갔을 경우에는 일단 28,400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쨌든 이 위치에서 이제 저항을 받고 있는 상태고, 그러면 이제 만약에 롱 포지션을 이런 자리에서 못 잡았다고 하면 어느 자리에서 잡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계속해서 저항의 역할을 하던 이런 미들 라인과 이 채널의 미들 라인과 그리고 단기적으로 한번 저항의 역할을 했던 4시간 캔들 상에서 저항의 역할을 한번 했던 이 라인이 겹치는 자리가 이 위치겠죠. 그래서 가격적인 측면으로 보게 되면 27,130, 40 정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27,130 정도를 이 라인까지 내려왔을 땐 짧게 롱 포지션을 시도를 해볼 수 있는 자리가 되겠고, 이 아래로 다시 한번 4시간 캔들이 아래에서 마감을 한다고 하면 이제 얘는 다시 한번 지켜봐야 되는 자리다. 얘가 지금 다시 한번 이 아래로 내려온다는 것은 이 위를 뚫을 힘이 부족하다는 거고, 그래서 어쨌든 다른 그림이 보이기까지 기다려야 돼요. 다시 한번 ABC, ABC, ABC로 내려오든, ABC, ABC, 1, 2, 3, 4, 5로 내려오든, 어떤 그림이 나오든 간에 우리는 리스크 롱 포지션을 만약에 여기서 잡았더라도 만약에 이 아래에서 마감을 한다고 하면 짧게 자르고 얘가 어떤 그림을 보여주는지를 체크를 해볼 수 있는 기다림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얘가 조금 더 길어져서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된다고 하면 다시 한번 또 이런 채널도 생길 거고요. 그러면 이런 이 채널 아래에서 받아볼 수 있다. 그래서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롱 포지션을 시도를 했는데 다시 한번 이 아래에서 4시간 캔들이 마감하면 자르고 난 뒤에 이런 밑에 자리에서 다시 한번 대기를 해보면 된다 라고 매매 계획을 세우면 될 것 같습니다. 파동상으로는 어쨌든 이 B파동이 지금 아직까지 진행 중이고, 이 B파동, 이 네모, 이 빨간 박스를 뚫어주면 바로 이 10파동을 향한 임펄스 파동이 나올 거다 라고 이제 제 생각은 이제 이렇게 잡고 있고, 두 가지 하모닉 패턴을 볼 수 있어요. 어쨌든 X포인트를 여기로 잡았을 때, X포인트를 여기로 잡았을 때 이런 butterfly 패턴도 볼 수 있겠고요. 또 X포인트를 여기로 잡았을 때, 이제 배트 패턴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중요한 건 이 B포인트 넥라인을 어떻게 뚫어주느냐, 이 B포인트를 뚫고 올라가냐 꺾이느냐에 따라서 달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B포인트를 뚫고 나면 이제 이 라인, 제가 아까 28,400까지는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라인을 넘어서서 이 채널을 뚫고 이 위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일단은 만약에 상승이 나왔을 때, 이 빨간 박스를 뚫고 상승이 나왔을 때는 어떤 그림을 예상을 해볼 수 있냐 라고 이제 그게 이제 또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빨간 박스를 뚫고 올라가서 이런 위치까지 도달을 한다면 어쨌든 이런 채널을 뚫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 채널을 뚫고 올라가는 건데, 저는 이 채널을 뚫고 올라가더라도 완연한 상승장이 다시 한번 시작되는 게 아니라 이 ABC 파동이 나오고 조정 파동, X 파동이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파동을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라고 하면 어쨌든 제가 예전에도 한번 이제 올려드렸었는데 저는 이 샤크 패턴의 PRZ 구역에서 반전을 맞았고, 그러면 이 샤크 패턴의 PRZ에서 반전을 맞고 O형 패턴으로 이어지죠. 그러면 ABC로 하나의 파동이 나오고, 자, ABC로 상승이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ABC로 떨어지는 이런 조정 파동을 좀 큰 그림에서 이런 조정 파동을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이런 위치까지 떨어진다고 하면 이 위치에서 매수를 받아서 조금 반등을 노려보는 포인트가 될 수 있다 라고 이런 매매 계획을 세우고 있고요. 어쨌든 그거는 나중에 이런 상승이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얘기고, 이 위치까지 올라온다고 하면 다시 한번 저는 이 여기서 숏포지션을 또 시도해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매매 계획은 그렇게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더리움도 이제 제가 트레이딩 뷰에도 한번 올렸었지만, 이더리움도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이런 샤크 패턴의 PRZ 구역에서 정확히 반전을 맞고 있어요. 하락 반전을 맞았고, 그러면 지금 이제 이 샤크 패턴의 PRZ 구역에서 반전을 맞은 이후에 O형 패턴으로 이어지는데, O형 패턴까지는 이제 ABC로 떨어지면 ABC로 떨어지는 것을 기다릴 수 있겠죠. 그래서 A 파동이 나오고 그 다음 이 B 파동, 이 B 파동이 형성이 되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B 파동이 마무리가 되면 이제 다시 한번 C 파동이 나오면서 하락 파동이 종결이 될 것이다 라고 똑같이 비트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등이 이게 진짜 상승을 위한 반등인가 라는 것에는 저는 하락을 위한 단순 반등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반등장이 끝난 이후에는 다시 한번 하락장이 시작이 될 거다 라고 이제 큰 그림을 잡고 대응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쨌든 제일 중요한 라인, 이 라인이 어떤 식으로 저항을 받고 떨어지는지, 지지를 한번 뚫었다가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지를 체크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얘가 지금 이제 당장 위로 방향을 틀지 다시 한번 조정 파동이 진행이 될지는 이 구간에 따라서 달렸기 때문에 무조건 체크해 두시고 유심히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제 교육방이 이제 조금 리뉴얼 했어요. 교육방 들어오실 분들은 따로 개인 메시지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크게 달라지진 않았고 조금 기존과는 조금 입장하는 방법이 달라졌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개인 메시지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